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액자 꾸미기 마저 해볼게요. 지난번에 밑색 칠하고 다 해놓으셨잖아요. 오늘은 이제 바림하고 마무리하는 거 해볼게요. 자, 바림 시작해 볼게요. 바림하실 때 필요하신 거는 바림붓이라고 있어요. 붓 중에서 제일 굵고 붓끝이 짧은 붓이에요. 요런 바림붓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채색붓 필요하세요. 그러시고 물기를 닦아낼 종이 행주나 뭐 이런 거 필요하시고요. 이렇게 준비되셨으면 바림을 시작을 하실 건데요. 저는 꽃부터 한번 해볼게요. 꽃은 어, 저는 핑크색, 하늘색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 핑크색부터 해볼게요. 요거는 지난번에 우리 빨간색 꽃 밑색 그릴 때 삼백삼십구 번 물감 쓰고 남은 거 있죠? 거기다가 흰색을 살짝 섞어서 핑크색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다가 살짝만 섞어서 이런 식으로 피치색이라 그러죠? 완전 핑크색도 아니고 약간 오렌지 핑크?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들 건데요. 요 색으로 한번 바림을 해볼게요. 이렇게 색을 만드셔 가지고요. 붓끝은 꼭꼭 짜시고 너무 많이 물감이 붓끝에 묻어 있으면 번지니까 꼭꼭 짜주셔야 돼요. 그러시고 요걸로 바림을 한번 해볼게요. 바림붓은 물에 담그셔서 중요한 게 이 바림붓 끝에 물이 너무 많이 묻으면 물감이 다 번져버려요, 종이에서. 그러니까 한번 물에 담그셔 가지고 이런 종이 행주에다 살짝 이렇게 닦아주세요. 촉촉할 정도로. 그러시고 이제 제가 바림 시작해 볼게요. 지난번에 흰색 바탕을 칠한 꽃 있죠? 그 위에다 할 거예요. 그걸 보시면 채색붓으로 살짝 채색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조심하실 건 대부분이 요 안쪽부터 바림을 하시는데 그러시면은 다 지워져 버려요, 색이. 채색한 맨 끝에 끝부분만 살짝 건드려 주시는 거예요. 끝부분만 살짝 이렇게 그라데이션 한다 생각하고 요렇게 번짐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주 닦아내는 거, 종이에다가. 그 다음에 그 옆에 것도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채색을 살짝 올려서 요 끝부분만 끝부분만 살짝 건드려서 그라데이션 닦아주고 한 번 더 요렇게 정리를 해줘야지 깔끔하게 꽃잎이 되거든요. 요렇게 하면 한 번 더요. 채색하시고 끝부분만 살짝 내려주시고요. 닦아주시고 끝까지 마무리.
이렇게 해서 빨간 꽃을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파란 꽃도 한다 그랬잖아요. 파란 꽃은 너무 파랗게 하면은 별로 안 이쁠 것 같아서요. 저는 여기 보면은 삼백십이 번이라고 있어요. 요 색에다가 흰색을 섞어서 약간 청보라빛 만들 거예요. 보시면 팔레트에다가 요거 삼백십이 번 짜 놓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흰색을 섞어서 요렇게 요렇게 블루빛을 만들 거고요. 요 꽃도 한번 해볼게요. 아까랑 요령은 똑같아요. 붓 닦아주시고 종이 행주에 살짝 묻혀주시고 꽃잎 채색해 주시고 그리고 끝에만 살짝 살짝 내려주시고 닦아주시고 끝까지 마무리. 자, 다시 한번요. 채색해 주시고 위에는 절대 채색한 위에 부분은 여기는 건드시면 안 되고요. 끝에만 살짝 문질러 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마무리. 이런 식으로 해서 꽃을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천천히 따라 하세요. 살짝. 저는 꽃과 꽃 사이를 살짝 선을 두고 띄워줬어요. 조금 이쁘게 하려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살짝 바림. 요런 걸 이제 바림이라고 하는 거죠. 자, 끝에만 살짝 문질러 주고 닦아주고 그 붓으로 내려주고 이렇게 해서 끝에만 채색하고 끝부분만 살짝 내려주고 요러면 벌써 꽃 한 송이가 완성이 돼버렸죠. 아까 하던 빨간 꽃도 마저 할까요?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채색 해주고 끝부분만 살짝 건드려주고 닦아주고 그리고 끝까지 내려서 마무리. 여기서 중요하신 거는 채색한 부분을 절대 건드리시면 안 돼요. 윗부분은 요 밑에만, 밑에 부분만 살짝 살짝 번짐 효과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채색하고 끝에만 살짝 건드려서 번짐. 근데 요게 되게 힘들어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자꾸 연습을 하셔야지 이게 기술이 늘거든요. 끝에만 살짝. 근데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채색 칠하고 끝에만 살짝.
칠하시고 끝에만 살짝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 옆에 꽃잎도 채색 칠하시고 끝에만 살짝, 자, 칠하고 끝부분만 손대고 살짝. 요러면 또 꽃 한 송이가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핑크색, 블루색, 이제 레드. 요거 걱정되시죠? 빨간 꽃 어떻게 바림해야 되나? 잘못하면 칙칙해지고. 저는 한 가지 색만 쓸 건데요. 여기서 삼공구라고 있어요. 삼공구. 요거 한번 살짝 짜놔 보세요. 팔레트에. 요게 좀 약간 진한 빨강이거든요. 항상 바림하실 때는 밑색보다 더 진한 색으로 하셔야지 표시가 나고 이뻐요. 요걸로 빨간색도 한번 바림해 볼게요. 빨간 것도 요렇게 내려주고 그라데이션 해주고 닦아주고, 얘도 아까 채색하는 것처럼 똑같아요. 바림 방법은 항상 같아요. 닦아주고 종이는 편하신 대로 돌려서 하셔도 되고요. 채색해주고 밑부분만 살짝 건드려서 퍼트려주고, 자, 채색해주시고, 채색하실 때 이 빨간 꽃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내려오셔도 돼요. 색이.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채색해주시고 바림해주시고, 요러면 꽃이 세 송이가 지금 완성이 됐죠. 그러면 여기서 잎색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잎색도 지난번에 삼공칠이라고 짜놓은 거 있으시죠? 요걸로 우리 바탕 했잖아요. 근데 요 색으로만 하면은 너무 분위기 없으니까 여기다 저는 약간 무게 있게 색을 살짝 씌울 거예요. 보시면 삼공삼이라고 있어요. 얘가 갈색 톤인데요. 빨간색에다가 이 적갈색 톤을 살짝 넣으면 굉장히 분위기 있는 녹색이 돼요. 보여드릴게요. 이 통록색에다가 요 아까 삼삼구 짠 거 있어요. 조금만 넣으셔야 돼요. 아주 눈곱만큼만. 그래서 요렇게 섞으면 녹색이 무게 있는 녹색이 돼요. 요걸로 저는 바림을 할 거거든요. 잎색을. 잎 바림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잎이 작아서 잎도 마찬가지예요. 꽃 했을 때랑 똑같이 이렇게 채색 올리고 그 다음에 끝에만 살짝 이런 식으로. 자, 채색 올리고 끝에만 살짝.
채색 올리고 끝에만 살짝. 자, 좀 큰 잎으로 보여드릴게요. 채색하고 끝에서만 살짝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이파리들도 바림을 해 놓으시면 되고요. 이제 항아리, 항아리는 무슨 색으로 할까 걱정되시죠? 아까 녹색이랑 석류라고 적대자 색깔 짜놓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할 거예요. 그걸로 항아리 같은 경우는 이제 옆에서 이렇게 옆에서 해서 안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와 줘요. 색깔이 안으로 들어오다 보면은 점점 그라데이션 효과가 나타나죠. 이런 식으로 한쪽에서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똑같이 할 거예요. 옆에서 살짝 살짝 바림해 주시고, 자, 요렇게 하면 항아리가 또 하나 완성됐어요. 그러면 한 장은 완성된 거고요. 또 다른 한 장은 어, 다른 색으로 하시는 게 더 이뻐요. 뭐 항아리도 아까 처음에 색깔 섞을 때 보여드렸던 뭐 삼백십이 번으로 하나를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래서 두 가지 종류로 해서 액자 마무리 할게요.